네, 안녕하세요. 팩트를 체크해주는 남자 팩체남입니다. 네, 오늘 한화인더 한번 볼게요. 한화인더 볼 거고, 오늘 종가 기준으로 보시면은 종가가 네, 3.8% 마이너스. 이게 지금 반도체가 안 좋아요. 지금 반도체 전체가 안 좋고, 삼전이랑 하이닉스도 지금 마이너스, 둘 다 마이너스 이제 3%씩 빠졌습니다. 삼전이랑 하이닉스 둘 다 마이너스 3%씩 빠졌고, 반도체 전체적으로 흐름이 안 좋기 때문에 이거 방산으로 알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던데 방산 아닙니다. 반도체랑 AI 모멘텀으로 이제 가는 건데, 한화인더가 전체적으로 이제 어떤 종목들로 구성이 되는지 알아야겠죠. 이게 정밀기계랑 이제 비전이 이제 합병을 한 겁니다. 합병. 이게 다 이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에서 분사해서 나온 거예요. 이거 알고 가셔야 돼요. 기본적인 개념입니다. 근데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방산이라고 해서 방산이 아니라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에서 반도체 분야를 따로 빼서 상장을 시킨, 합병을 해서 상장을 한 인더예요. 그게 한화 인더스트리얼 솔루션즈입니다. 그러면 차트적 관점으로 좀 먼저 볼게요. 지금 좀 마음 아프신 분들도 계실 거고, 좀 그래도 좀 안정적인 구간에 계신 분들도 계실 건데, 먼저 보시면은 전에 하락 추세를 한번 벗어났던 부분이 이 자리죠. 전에 하락 추세를 이 자리에서 벗어났습니다. 근데 지금도 동일하게 보시면 돼요. 왜? 여기가 돌파를 나와주면서, 돌파를 해주면서 추세가 전환됐죠. 아예 추세가 전환됐습니다. 근데 동일한 사인이 나왔어요. 과매도가 나왔고 저가 매수가 들어왔습니다. 저가 매수가 강하게 들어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돌파를 한 건데, 이 돌파한 자리가 저항이 됩니다. 아, 저항, 다시 지지가 됩니다. 지지 라인이 됩니다. 그래서 보시면 종가 얼마죠? 39,050원이죠. 39,050원. 네, 이 자리 39,050원짜리가 이제 지지가 될 거고, 이번 하락 구간도 보시면 39,050원에서 과매도가 나왔죠? 아, 과매도가 나왔습니다. 과매도가 나왔는데 다시 바로 저가 매수 들어오는 모습 보실 수 있어요. 저가 매수. 결국 결론적으로는 이 자리는 기회의 자리다. 기회의 자리. 이게 반도체 섹터가 전체적으로 하락세인 와중에도 한화인더는 자리를 지켜가면서 우상향 그림을 그리려고 하는 자리예요, 지금이.
우상향 자리를 그려줄 겁니다. 그렇게 해서 얼마까지 봐요? 75,000원. 갑자기 왜 터무니없이 75,000원이냐 라고 물어보시면 좀 당황스러우실 수도 있는데 지금 43,700원이죠. 그러면 최소 70%에서 80% 정도 올라간다는 말인데 75,000원이라는 게 어떻게 나왔냐, 이 주가, 목표 주가가. 그 부분에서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한화인더에는 비전이랑 이제 정밀기기가 있어요. 이 value에 대해서 좀 알고 계셔야 돼요. 그래야지 75,000원이라는 주가까지 홀딩을 합니다. 홀딩을 하고 이런 자리가 만들어졌을 때 추가 매수를 해요. 자리만 만들어졌다고 이게 끝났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십니다. 근데 이 목표 주가를 알고 이 valuation을 알아야, value를 알아야 추가 매수를 하고 홀딩을 합니다. 그래서 설명을 좀 드리기 전에 이 번호, 위에 번호 있죠? 위에 번호로 시간 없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한화인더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이제 자료랑 요약해서 보내드리려고 하는데, 사실 영상 시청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영상 보시는 게 제일 좋아요. 일단 구독이랑 좋아요 부탁드리고, 본론으로 좀 넘어가 보면 일단 한화인더의 한화 비전부터 좀 봐야죠. 비전은 무슨 회사냐? CCTV랑 AI 기술을 도입한 CCTV입니다. 비전이. 그리고 비전이 캐시 카우예요. 얘가 왜 캐시 카우냐? 지금 매출이 1조를 넘어갔습니다. 그리고 영업이익이 1,300억대예요. 예. 지금 한화인더의 자금이라고 볼 수 있어요. 한화 비전이. 이건 꼭 알고 가셔야 됩니다. 얘 비전만으로도 valuation이 1.6조가량 나와요. 1.6조. 지금 한화인더 종목 자체가 2.1조입니다. 시가총액이. 근데 비전 하나만, 두 개의 회사가 합병한 회사 중에 하나의 회사만으로도 1.6조가 나와요. 그러면 이 CCTV랑 AI가 뭔데? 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왜 이렇게 매출이 잘 나오고, 지금 점유율 자체가 중국이 2위예요. 그리고 비전이 3위입니다. 근데 바뀌고 있어요, 줄이. 이유가 뭐냐? 미국에 국방수권법이 있어요. 국방수권법이 생기면서 중국산 CCTV 퇴출.
얘를 왜 퇴출시키냐? 중국에서 IP 해킹하고 그리고 유출해요. 그러니까 기분이 나쁘잖아요. 다 불법행위인데 이게. 그리고 최근에 뉴스 나온 거 아세요? 로봇 청소기 중국산. 이 로봇 청소기에 캠이 있어서 이 캠을 유출시킨답니다. 캠의 영상을. 네, 완전 나쁜 짓이죠. 그리고 추가적으로 미중 무역 분쟁도 있죠. 예. 그리고 트럼프가 당선됐습니다. 중국은 긴장해야 돼요. 이거의 최대 수혜를 받고 있습니다. 지금 인더의 비전이. 네, CCTV 내용으로만도 그렇습니다. 지금 점유율 자체가 중국이 내려오고 있고 다시 비전이 올라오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매출은 매 반기마다 최고치 달성 중입니다. 비전은. 그럼 정밀기계로 넘어가 볼게요. 정밀기계는 TC본더입니다. TC본더. SK 하이닉스와 공동 개발을 했죠. 공동 개발을 하면서 지금 퀄테스트를 받고 있습니다. 퀄테스트를 받고 있고 이게 지금 통과가 되면 2에서 2.2조까지 valuation을 받아요. 이게 왜냐? 지금 한미반도체가 9에서 10조입니다. 여기서 20%가량은 시가총액을 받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2에서 2.5조 정도 반영을 받는 거고, 퀄테스트가 통과 이후에 만약에 수주까지 받는다? 그러면 4에서 50%, 주가로 따지면 4에서 5조 정도 반영을 받을 수 있어요. 그러면 저희는 보수적으로 퀄 통과까지만 보겠습니다. 그러면 2에서 2.2조죠. 2조에서 2.2조. 그렇게 됐을 때 정리해보면 얼마예요? 비전이 몇 조? 1.6조. 정밀기계가 몇 조? 2.2조. 보수적으로 잡을게요. 2조. 1.6조, 2조. 그러면은 3.8조 나오죠. 3.6조, 3.8조. 이게 주가가 75,000원에서 78,000원입니다. 이게 적정 value예요. 보수적으로 봤을 때. 근데 지금 이 구간에서 파는 거 말이 돼요? 이 구간에서 파는 거는 말이 안 된다. 꾸준히 담아가야 되는 자리다, 이건. 기회. 담아가야 된다. 기회. 근데 이 기회들을 못 잡을 것 같으면 위 번호로 한화인더라고 남겨주세요.
한화인더라고 010-7368-5328로 한화인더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이제 아무래도 적정 매수가나 아니면은 대응 방법에 대해서, 대응 방법이 맞겠네요. 대응 방법에 대해서 좀 안내를 드리도록 할 거고, 여기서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사실 이것만이 아니에요. 지금 코스닥 시장이 지금 내려오고 있죠. 코스닥 시장은 내려오고 있습니다. 내려오고 있는 와중에 지금 올해의 대장이 바뀌었죠. 누구로 바뀌었을까요? 대장이 바뀌었습니다. 다 주식하시는 분들이면 다 아실 건데 알테오젠입니다. 알테오젠으로 바뀌었어요. 얘 뭐예요? 바이오 종목. 바이오 종목이다. 그러면 이제 하원 통과됐고 상원, 네, 상원 남아있는 지금 뭐가 있죠? 미 생물보안법. 이거 어떤 섹터가 수혜를 받죠? 바이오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알고 가셔야 될 거는 알테오젠이 코스닥 1위를 달성했어요. 네, 코스닥 1위가 바뀌면요, 내년에 그 다음 연도 24년에 바뀌었죠. 그러면은 25년에 주도주가 바뀝니다. 주도주가 바뀐다. 이 주도주가 이제 1월부터 강세가 시작된다. 근데 지금 최근에, 제일 최근에 알테오젠 뭐 나왔죠? 다이치산쿄 독점이죠. 계약이 나왔습니다. 독점 계약이 나왔어요. 이건 진짜 ADC 이제 SC 제형 엄청난 내용입니다. 이게 바이오 시장에 한 획을 그을 수 있는 그 정도의 내용이기 때문에 아셔야 되고, 예시를 좀 들어볼게요. 왜 올해 25년을 바이오로 봐야 되는지 예를 들겠습니다. 혹시 그 셀바스 AI 아시나요? 셀바스 AI. 이게 23년도 1월에 급등을 했어요. 급등을 하면서 주도주가 됐죠. 주도주가 됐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하나 더, 2차전지. 2차전지. 이게 미국에서 IRA 법안 발의하면서 2차전지가 우리나라로 수혜를 받게 됐어요. 왜냐? 중국산 견제가 들어와서. 그리고 우리나라가 수혜를 받았습니다. 몇 프로 올랐어요? 말도 안 되게 올랐죠. 20배, 30배 올랐죠. 근데 같은 예시로 중국산을 견제하는 거 뭐가 있죠? 바이오, 생물보안법.
같은 내용입니다. 중국산 견제하는 거 똑같습니다. 그리고 대장주가 바뀌는 거. 이때 당시에도 에코 프로 BM, 에코프로 BM이 시총 1위 하면서 주도주가 바뀌고 그리고 주도 섹터가 바뀌었습니다. 바이오도 생물보안법 때문에 알테오젠 생물보안법으로 수혜를 받고 알테오젠이라는 코스닥 종목, 코스닥 바이오가 시가총액 1위입니다. 딱 동일한 내용으로 시장을 끌고 갈 수 있을 거다. 코스닥 시장을 끌고 갈 거다. 미리미리 준비를 좀 해야겠죠. 미생물보안법 관련해서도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위 번호로 오늘의 종목은 한화인더니까 한화인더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생물보안법 관련주도 안내를 좀 도와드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지금 영상의 주제죠. 한화인더의 움직임, 이 추세를 길게 먹어야 됩니다. 길게 먹어야 된다. 그러려면 대응이 가장 중요하다. 멍 때리고만 있으면 안 된다. 대응을 해야 된다. 내려갈 때, 오늘같이 기회를 줄 때 대응을 해야 된다. 대응이 매도가 아닙니다. 내 평단가를 내리고 그리고 수익률을 극대화시키는 방법, 이게 줄여서 대응이에요. 알고 계셔야 됩니다. 위 번호로 73685328 이 번호로 남겨주시면 제가 다 안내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한화인더 좀 안내를 좀 도와드렸고, 구독이랑 좋아요는 지금 팩트체크에 도움이 됩니다. 팩트체크에 도움이 되니까 좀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고 위 번호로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이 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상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좀 찾아뵐게요. 네, 감사합니다.